사람에게 역사하시는 것이 맞는 겁니다. 시편 144편 7절입니다. 7절. 위에서부터 주의 손을 펴사 나를 큰 물과 이방인의 손에서 구하여 건져줘서. 위에서부터, 아래에서부터가 아니라 위에서부터 주의 손을 펴사 초자연적으로 주님 손이 내려와서 주님이 그를 간섭해 주시고 그를 훈련하셨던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다윗이 바르게 살려고 하니까 하나님이 다윗의 속에 하나님의 손을 펴서 하나님이 그를 훈련시켰고 손을 훈련시키고 인생을 만들어가서 나중에 그를 아주 귀하게 사용하신 것처럼 주의 손을 펴사, 세상에서 손 중에서 아름다운 손은 이쁜 여자 손일까요? 엄마 손일까요? 보통 엄마 손, 그 쪼글쪼글하지만은 엄마 손만큼 아름다운 손이 없다고 하잖아요. 손 중에서 제일 아름다운 손은 예수님 손입니다. 왜? 십자가 못 박힌 손이니까. 주의 손. 그래서 주의 손을 펴사 주님의 손이 구약시대 때만 활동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신약시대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 말씀하기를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리라. 주의 능하신 손 아래. 그 주님 손은 능하신 손이고 그 손이 구약시대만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신약시대도 움직이고 있습니다. 한 무리의 그 관광객이 이제 산을 가는, 높은 산을 가고 있는데 여기 이제 어떤 지역을 이렇게 간단하게 탁 뛰어넘어야 되는데 밑에는 아주 막 절벽같이 아주 굉장히 무섭게 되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탁탁 뛰어넘는데 어떤 사람은 너무너무 무서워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인도하는 사람이 손을 딱 내밀어 손 붙잡으라고 하니까 밑에가 너무너무 무섭게 보이니까 못 붙잡는 거예요. 그때 그 가이드가 말하기를 아주 검게 거슬린 손을 보이면서 이 손은 한 번도 실수한 적이 없는 손이니까 붙잡으라고. 그러니까 그 손 딱 붙잡으면은 탁 뛰어넘을 수 있는 겁니다. 생을 살아가는 가운데 가장 큰 손이 배후에 있는데 그게 바로 주님의 손입니다. 우리 포크레인 보면요, 포크레인 볼 때 보면은 손처럼 생겼잖아요. 얼마나 힘이 센지 그냥 확 퍼가지고 우리 확 풀어당기는데, 그 보면 손 중에 정말 큰 손, 포크레인 같은 그 보면은 그거보다 훨씬 정말 큰 손이 주님의 손이고 주님의 손이 배후에 계신 겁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의 손이 움직이고 있는 걸 느끼고 있으니까 여기에 주의 손을 펴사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 누가복음 1장 66절에도 세례 요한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주의 손이 저와 함께 함일로라. 세례 요한에게 주의 손이 함께했다고 했고 요셉에게도 주의 손이 함께했다고 했습니다. 성경 에스라 느헤미야도 보면은 주님의 선한 손의 도움을 받았다. 주님의 선한 손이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다니엘서 1장 보면은 다니엘과 세 친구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성경 기록되어 있기를 다른 사람들보다 다니엘과 세 친구는 10배나 뛰어났다. 10배. 그래 나와 있죠? 10배가 히브리어에는 10개의 손입니다. 10배가 10개의 손이, 히브리 원어에는 10개의 손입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이 10사람 몫을 했다 그 말입니다. 10사람 몫. 그러니까 하나님이 도와주시면은 10사람이 할 것을 한 사람이 할 수도 있는 거예요. 에스겔에게 여호와의 권능이 함께했다. 그 여호와 권능이 히브리어는 손입니다. 손. 에스겔 1장에 여호와 권능 손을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신약 시대 때도 주님의 손이 제자들에게 움직였던 거예요. 성경 사도행전 11장. 사도행전 11장 21절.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다한 사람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초대교회 당시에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주의 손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수다한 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우리 교회도 주의 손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교회가 커지고 세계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는 일이 생기게 됐던